북미에서는 전혀 뭐 듣보 <laughs>
그러니까 <laughs> 어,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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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적 작가 앞에서.
한국에서 갑자기 터, 대박이 나가지고
아, 역주행을 한 요즘 말로 하면. 쌓인 먼지는 저희가 대신 탈탈 털어드립니다. 여러분은 추억만 챙기세요. 비공식 <laughs> 세계 최초 잡지를 대신 읽어드리는 콘텐츠 옛날 잡지입니다. 오늘은 천구백구십 년대 탄생하기 시작한 국내 라이선스 잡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아, 저희가 또 이렇게 종합 미디어 그룹의 시초가 아니겠습니까?
그룹으로서
그래서 발빠르게 프랑스의 마담 휘가로라는 잡지를 국내로 들여와서 발간을 했는데요. 저 지금 궁금한 게 있어요.
<laughs> 뭐죠?
<laughs> 라이선스 잡지가 뭔지 사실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달달달. 음,
문자 그대로 라이센스 하면은 판권을 따서 만드는 외국 잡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라이센스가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졸지에 국내 잡지들은 로컬이라고, 상대적으로 로컬 잡지라고 불리기 시작했거든요.
어, <laughs> 어, 그 나름 고급진. <laughs>
그래서 아마 최초의 라이센스 잡지 하면은 엘르를
음. 아,
음,
꼽거든요.
그쵸.
네.
엘르더라고요. 예, 예.
엘르.
그리고 그 이후에 뭐 구십육 년도에 보그나 하퍼스 바자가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음.
창간이 구십사 년도였으니까 휘가로도 굉장히 앞서서 들어온 케이스죠.
오.
그래서 라이센스 잡지와 로컬 잡지 차이가 뭐냐 그러면은 마치 학교는 다니는 거고 학교는 댕기는 것처럼 라이센스 매거진의 기자들은 에디터, 로컬 잡지 기자는 기자.
음. 아, 그런, 음, 기자.
음.
저희가 느끼기엔 가장 큰 차이는 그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아, 독자분들은 사실 큰 차이를 모르고 읽으셨을 수도 있는데 또 제작의 비하인드는 또 다른 거니까.
음, 음.
네.
저도 사실 경향신문에서 이렇게 라이선스 잡지를 발빠르게 들어왔는지 이거 보면서 처음 알았어요.
음. 음.
그러니까 보그보다 좀 더 이 년 정도 앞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발빠를 수가 있었지?
아.
<laughs> 지금 생각하면 상상할 수 없는. <laughs> 진짜 제대로 만드셨더라고요.
음.
휘가로가 어느 정도 좀 되게 선구자적인 라이선스 잡지다 보니까 이런 논문도 있어요.
어.
한국판 창간호는 파리 브랜드의 오마 샤리프 모자를 특별 부록으로 끼워주는 등 신문 전면 크기의 대대적인 광고를 한 까닭인지 창간 삼 판 돌입이라는 자체 선전을 곁들이고 있다.
음. 오.
자체 선전이긴 하지만 삼 판.
아. 쉽지 않은데.
잡지에서 삼 판을 할 수
아, 쉽지
그쵸,
있나요?
않죠.
그쵸.
<laughs>
어.
그러니까 이 구십사 년도가 잡지쟁이들한테는 굉장히 기억에 남는 해인 게
음, 음.
음.
구십사 년에 이제 로컬지, 로컬 패션지의 대표 주자로 꼽히는 세시가 시호로 창간을 했어요.
그쵸.
그래서 그 이전에는 그 학생지라는 개념으로 하이틴들이 읽는 잡지가 뭐 여학생이나 하이틴 이런 잡지들이 있었거든요.
아. 그쵸, 그쵸. 음. 하이틴.
그러니까 하이틴은 전도연 언니가 모델을 해서 지금과 똑같은 표정으로 활동을 하셨는데 너무 예뻤어요.
음. 아. 오.
도연이 그때부터 좋아했는데 기존의 학생지의 모델들은 굉장히 다소곳하고
음. 센세이셔널했던. <laughs> 그쵸.
음.
음, 약간 좀 수줍은 그런 소녀들이 많았다면 이 세시부터 좀 패션지 느낌이 강해지면서 개성, 음, 근데 되게 개성 있는 모델도 많이 등장해서 그 이후에 뭐 키키나 신디더 퍼키, 유행통신 이런 국내 패션 또 중철지라고 또 부르기도 했거든요.
음. 네. 약간 깨발랄한 느낌이 있었어요. 음. 음. 아. 음.
음, 음.
가운데 이렇게 스테이플러로 꾹 찍어서 만드는
그쵸, 그쵸.
어.
잡지라서 중철지라고 불렸는데 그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구십 년대에 특히나 패션이 굉장히 많이 부각됐던 때인 것 같아요.
음. 음.
해외여행 자유화하고도 좀 약간 맞물렸던 게,
음,
아.
그러면서 뭐 약간 해외 유럽이라든지 이런 패션 브랜드 같은 것들이 들어오면서, 그리고 또 구십 년대 하면 또 X세대들이 시기다 보니까 이제 개성, 그들의 개성을 충족시켜줄 수 있는 국내 브랜드뿐만이 아니라 해외 브랜드까지 이렇게 관심이 계속
보고 배운, 네.
음, 눈이 많이 높아졌죠. 보는 게 많아지면서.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셀씨가 <laughs> 시호로
예, 예.
음.
창간호 선물로 그 마몽드 립스틱을 줬어요. 그때 책이 삼천
파격적이네요.
어.
원인데 마몽드 립스틱을 주는 거예요.
만 원짜리 아닙니까?
아, 근데 립스틱 색깔이 그 미스티 퍼플?
와, 이름도 세련됐는데?
색깔은 너무 예쁜데 그게 이게
퍼플이면은 근데
팥죽.
팥죽색이라고 <laughs> 그래서
<laughs>
<laughs> 시퍼런 동그라미.
고등, 우리 막 고등학생들이 교복 입고 이렇게 막 다 죽어가는 얼굴로 팥죽색 립스틱을 이렇게 바르고 앉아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 네.
굉장히 외국스러운 느낌의 표지예요.
네.
그 가십도 국내 가십이 아니라 글로벌하게 다이애나 왕세자비, 사랑에 빠진 다이애나 왕세자비 하고, 그때 한창 또 필독서였던 김 베르나르 베르베르를 직접 찾아가서 인터뷰하는 기사도
어, 글로벌에. 네. 아. 음. 네. 음.
어, 이게 라이선스의 힘이죠.
있었습니다.
아, 그쵸.
음.
아, 얼굴이 그대로시네요.
음, 예.
음.
아, 옆에 계시는 분 그럼 누구세요?
저는 무슨 기자인가 했더니 부인이셨던 것 같아요.
어.
아,
아.
부인까지 이렇게 나와갖고 집 자택에서 인터뷰를 하셨더라고요.
와. 와.
그것도 되게 신기하죠.
아,
시점이 개미가 우리나라에 출간된 지 일 년 지난 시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구십삼 년도에 전체 일 위를 했다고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오.
예, 그 이게 삼천 쇄를 찍었다고 들었는데 삼천 쇄 <laughs> 상상이 가시나요?
음, 베스트셀러 일 위.
와. 그 한국에서 특히 유난히 인기가 더 많았던.
북미에서는 전혀 뭐 듣보 <laughs>
그러니까 <laughs> 어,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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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적 작가 앞에서.
<laughs> 이 당시에는 프랑스에서도 뭐 그렇게 대중적인 작가는 아니었다고 해요.
네. 음.
그냥 장르 소설 작가였는데 한국에서 갑자기 터, 대박이 나가지고, 음.
아, 역주행을 한 요즘 말로 하면.
예, 한국을 굉장히 사랑하시죠.
음. 아, 네.
그래서 한국에 대한 애정, 제이의 조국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이후 소설에도 한국인 캐릭터가 막 등장할 만큼 처음에 이제 집을 가는 것부터 기사가 시작된다.
아. 음.
베르베르의 아파트는 오십에서 육십 평 될까 말까 한 정도.
와, 될까 말까.
아이고, 평수까지.
예. 들어서면서 이제 평수를 눈대중으로 쫙 훑어보신 거죠. 그래서 우리 취재지, 취재팀은 당연히 신발을 신은 채 거실로 들어가다 까뜨리느 <laughs> 베르베르의 부인이 맨발이라 냉큼 신발을 벗었다.
아, 이 유- 눈치는 빠르네요.
예, 예.
음.
근데 이게 잡지에서는 우리가 이제 발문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기사 내에서 되게 인상적인 부분, 그 핵심이
네. 음.
음,
되는 부분을 발췌를 해서 올리잖아요.
뽑아서, 네.
이게 라이센스지긴 하지만 어쨌든 여성지의 그런 감성을 사생활적인 부분, 인터뷰하는 동안 아들 조나단은 안방에서 내내 울어젖혔다.
음. 요새 이빨이 난다고.
요새 이빨이 난다고 어떻게나 우는지 하면서 아들 얘기가 갑자기 <laughs> 발문으로.
아.
직접 만나보신 적 혹시 있으신가요?
저는 이천구 년에 제가 진행하던 인터뷰 꼭지가 있었는데 책을 내고 한국에 들어오셨을 때 파주에서 뵀어요.
음.
베르베르 씨를.
음.
아,
앙샹떼를 준비해 가서 처음으로 써먹었고 인터뷰를
<laughs>
통했나요?
아, 네, 그럼요.
안
한식당에 갔는데 이렇게 젓가락질을 너무 능란하게 잘하시면서 깻잎장아찌 막 이렇게 떼어서 드시고, 그분은 한국의
어.
오.
깻잎 논쟁을 얘기를 해도 충분히 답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시거든요.
아.
당시에 앞에 이제 와이프분이 나오긴 했는데 저희가 인터뷰를 할 당시에는 와이프랑 이혼을 하시고,
아, 아,
아이고.
근데
어, 모자이크 처리해야
그러시구나.
옆집에 사신다 그랬어요.
되는구나. 오, 굉장히 쿨하시네요.
그래서 요 이빨이 난다고 우는 아들이 하루는 엄마 집, 하루는 아빠 집 이렇게 살고 있다.
오. 어, 친구처럼.
그래서 어, 그래서 우리는 약간 한국식으로는 그게 좀 약간 낯선데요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더니, 그게 엄마랑 있을 때는 백 퍼센트 엄마가, 백 퍼센트 또 아빠가 그렇게 양육을 하기 때문에 저희, 자기들은 굉장히 좀 이상적인 양육법이라고 본다고, 당시 여자친구도 있다고 하셨는데 자, 아주 어, 개방적이면서 합리적으로 양육을 하고 계신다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 음. 아. 오. 오.
근데 여전히 이분 작품은 그쵸?
음.
계속 인기가 많아요, 한국에서는.
네.
네.
그때 제가 원래 그 인터뷰 하시는 선생님한테 말, 따로 이렇게 질문 요청은 안 드리는데, 제가
음.
음.
그 베르베르 소설을 읽다 보면 워낙에 미모의 여기자가 자주 나와서 뭐 우리 업계 사람들 중에서 미모의 여기자는 세상에 없, 없는 말이다 라고 얘기하는 분도 있었지만, 어쨌거나 왜 미모의 여기자가 그렇게 작품마다 나오는가가 궁금해서 제가 여쭤봐 주십사 했거든요.
누구일까? <laughs> 어. 어, 궁금하네요. 네, 네.
근데 이제 베르베르 씨는 소설을 쓸 때 영화를 염두에 두신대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왕이면 좀 등장인물이 매력적으로 보였으면 한다.
아.
한 번은 그렇지 않은 캐릭터로 그렸는데 저, 영 이렇게, 어, 아니었다고.
인기가, 어,
그래서 다시, 어, 좀
아.
연상이.
바꿔서 좀 매력적인 캐릭터로 바꿔서 하다 보니 미모의 여기자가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 어.
그다음은 이제 휘가로 탄생의 에피소드가 나옵니다.
아.
아, 근데 저는 이게 프랑스에서 이 관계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직접 제작에 합류했다는 거에서 되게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나요?
음. 네. 음. 네.
그 라이센스 뭐 판권만 이렇게 준 게 아니라 휘가로의 정체성까지.
네. 네.
휘가로 코리아의 창간 작업을 돕기 위해 파리 본사에서 날아온 패트릭 모로와 일드 베네트 아트 디렉터죠.
음. 뭐로? 음.
근데 김포공항.
김포공항 시절이구나. 어, 네.
김포공항에 내리자마자 편집실로 달려와 작업을 곧바로 합류했다.
어.
대장이 나오면 이렇게 또 붙여놓고, 어, 페이지
붙여서.
붙여놓고, 네,
네,
흐름을 또
순서대로.
네.
보거든요. 그리고
네, 네.
음.
배열을 짜게 되고. 음.
음. 이건 창간 후 이제 선물들.
음. 이런 선물들은 어떤 식으로 협찬인가요?
아, 그렇죠. 브랜드에서는 광고 효과도 있으니까요.
음. 아, 그쵸.
네.
음.
이게 사실은 지금처럼 이렇게 빠르게 회전되던 시대가 아니니까 발표를 그 다음 달에 아, 엽서를 보낸 응모 엽서라고 하잖아요.
음, 음. 여기 응모권 요, 요거 잘라가지고 붙여야죠.
네, 네, 잘라서 어, 보내면 이제 한 달을 기다려야 되니까 어떻게든 막 지어내서 사연을 <laughs> 라디오도 사서함 시대였잖아요.
예, 엽서.
그건 네, 그래서 이제 주소를 적어서 보내고 저희, 저희가 그 레이디에 있을 때도 사실 그 독자분들의 엽서 받는 게 굉장히 나름 저는 되게 재밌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거 되게 잘 봤다라고 했을 때 피드백도 주시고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음. 음.
응모를 보니.
아, 요거는 좀 통계가 좀 재밌는 통계라서 제가 좀 뽑아봤는데 최고소득 연예인 순위를
으로. 음.
어, 이렇게 투명하게 노출이 됐었나요, 당시에도?
매겼는데 예, 예, 예.
음.
그때 일 위가 최진실 씨였어요.
아, 역시.
아, 그러니까요.
하루 백오만 원씩 벌었다. 하루에.
하루에요?
예, 예.
와, 진짜 많이 벌었다.
그 연 매출이 삼억 팔천육백만 원.
음, 임성훈의 미녀복을 부러워하던 많은 남자들이 일침을 맞았다.
아, 이거 임성훈 선생님 약간 미담인데요.
여자가 미녀일까? 와.
전문인으로서의 여자 엠씨나 탤런트를 대체 뭘로 보는 거냐면서
음. 아.
아, 멋지시다.
오.
아직도 여자를 무슨 마네킹 보듯 하는 사람들은 연예계에서 몽땅 불안해한다.
앞서가는. 아, 이, 이 시대에 이렇게 말씀하시기 쉽지 않으셨을 텐데, 그쵸?
예, 예.
음, 음.
장수하시는 이유가 있네요.
창간호라서 화보도 굉장히
음. 아, 이렇게 크로,
파격적인 화보였어요.
와, 과감하다.
클로즈업.
예.
음.
음.
이게 너무 과감한 구도잖아요. 지금도 참 이렇게 쓸 수 없는.
네.
그래서 알아, 찾아봤더니 작가님께서 김중만.
음. 아.
아, 역시 아무나 할 수 없는.
예. 예, 이렇게 그 경향신문에서 나온 되게 선구적인 <laughs> 라이센스 잡지 휘가로를 봤는데요. 그때 시대 흐름하고 되게 맞물려 있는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해외여행 자유화하고 X세대의 그런 개성이 맞물려서 해외 유럽 그런 브랜드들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라이선스 잡지도 많이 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여러분들은 구십 년대 패션이나 패션 브랜드들 기억나는 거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